2025년 민생회복지원금 이렇게 신청하세요. 2025년 민생회복지원금 나도 받을 수 있을까? 네, 대부분 받을 수 있습니다. 누가 얼마나? 소득 하위 90%는 1인당 최대 25만원, 기초수급자는 최대 50만원, 농어촌 지역은 추가로 35만원 더. 가구별 상한도 없어요. 4인 가족이면 100만원 이상도 가능. 신청 기간은 1차 신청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. 첫 주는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로 운영됩니다. 월급요일 중 해당 요일에 맞춰 신청하세요. 어디서 신청하나요? 정부24 또는 카드사 홈페이지, 주민센터 등 오프라인 창구도 가능. 주의사항. 자동 지급 안 됩니다. 꼭 신청하셔야 해요. 사용 기한은 약 4개월. 지나면 소멸됩니다. 어디에 쓸 수 있나요? 전통시장, 동네마트, 편의점, 음식점 등에서 사용 가능. 백화점, 대형마트, 유흥업소는 사용 불가. 2025년 민생회복지원금 신청하고 알뜰하게 꼭 쓰세요. 정부 지원 놓치지 마세요.